물 좋은 거 있어요. 어, 나 말고 물건 말이에요. 내, 내가 아니라 이 팻말을 보세요. 토벌 프로그램을 무사히 체험하고 오셨군요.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체험하시고 온 토벌 프로그램은 은색 키카드가 있으면 언제든 참가하실 수 있어요. 은색 키카드는 제작 분해 머신을 이용하면 언제든 제작하실 수 있고요. 그러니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토벌 프로그램에 참가해주세요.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요.
이거 살짝 장난이 아니군. 좀 쉬어야겠군.
아저씨, 괜찮으세요?
아, 동생이군. 난 괜찮아. 그러는 동생은 어떻지?
저야 뭐, 늘 똑같죠.
똑같을 리가 없지. 가혹한 임무가 계속되고 있으니 말이야. 힘들면 무리하지 말고 힘들다고 말해도 돼.
뭐, 힘들지 않은 건 아니지만요. 그래도 아저씨나 엄마는 전쟁 때 늘 이런 임무들을 해오신 거잖아요. 새삼스럽지만 좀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. 엄마도 아저씨도요.
그래. 그때는 나도 누님도 고생을 많이 했지. 그래서 그런 고생을 너나 다른 애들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더군. 결국 너희들도 예전에 우리처럼, 아니, 어쩌면 그 이상으로 힘든 임무를 수행하게 됐으니까. 그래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.
아저씨가 미안하실 게 뭐 있어요. 오히려 전 아저씨가 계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아저씨가 없었다면 우린 일찌감치 패배했을 거예요. 고마워요, 아저씨. 늘 우리랑 같이 계셔주셔서요.
동생.
좀, 좀 창피한 이야기를 해버렸네요. 저 원래 이런 이야기하는 성격이 아닌데.
동생, 전쟁 때 난 누님에게 많은 빚을 졌어. 그래서 난 그 빚을 갚고 싶었지. 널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는 것. 그게 내가 빚을 갚는 유일한 길이야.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난 누님을 볼 면목이 없어질 거야. 그러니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널 지켜주겠어.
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. 아저씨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전 엄마를 볼 면목이 없어질 거예요. 그러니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아저씨를 지키겠어요.
좋아. 잘 부탁할게, 동생. 작전을 끝내고 같이 누님을 만나러 가자고.
네, 맛있는 거 차려드릴게요. 꼭 놀러 오세요.
이, 이상한 게 나와도 화내지 마세요. 아, 또 이용해주세요. 그렇지만 연구소의 재건을 위해서라면.